오늘 3월 23일입니다. 오늘 날씨 굉장히 따뜻하고, 작년에 즙을 붙이는 이 가지에 이제 완전하게 활착이 되어서 올해를 키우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옆에 나무는 대석인데 한쪽에는 도담이나 후무사나 또 다른 뭐 품질 굵은 자두를 이렇게 품종을 구해서 즙을 붙여 놨습니다. 그런데 작년까지만 해도 이렇게 힘이 없고 그러던데 올해는 이 가지 이게 힘이 붙고 열매가 원래는 맺힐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이제 약을 안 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잉크병이 이렇게 중간중간에 있는데 이것도 치유가 되면은 옆에서 가지를 뽑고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고, 이쪽 편에는 모두 즙을 붙여 놓았습니다. 그래서 원래 크고 하다 보면은 아마 내부터는 또 큰 가지로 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대석만 하다 보니까 한꺼번에 열매가 익는 경향이 있어 가지고 수확하는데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한 3분의 1 정도는 대왕자두, 도담, 대석을 붙여놨는데 어느 게 대석이고 어느 게 도담인지 구분이 안 갑니다. 그래서 품종이 다 섞여 있어 가지고 그렇습니다. 뭐 나올 때 되면 대충 알 것 같습니다만은, 그래도 한쪽에는 가지가 좀 말랐지만 또 한쪽에 이렇게 붙어서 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. 이제 대석도 꽃망울이 터질랑 말랑 꽃이 망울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마 조금만 더 다음 주 되면 자두꽃이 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이거는 복숭아나무에다가 접을 붙여놨는데 원래는 뭐 몇 개 딸 것 같습니다. 이것도 품종이 후무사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여기 옆에 있는 거는 아직 눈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후무사도 그 품종이 굉장히 굵은 집에 있는 품종을 붙여놨기 때문에 좋을 것 같고, 옆에 있는 것은 아까 눈도 안 나오고 좀 늦게 트는 거 보니까 제가 저번에 한 그루에 비싼 가지를 사다가 심었는데 5중간 심었는데 그 중에 일부가 죽고 남았는 가지가 이제 크고 있습니다.
이 나무도 신품종인데 이게 따봐야 하는데 이게 또 굵은 뭐 후무사 계통이라고 합니다만은 따봐야 합니다. 그래서 <laughs> 원래도 이 가지에서 접순을 빼서 접을 붙여 놓았습니다. 이런 가지는 안 따갔지만은 뭐 요거는 왕자두인데 잉크병이 좀 와서 이렇게 죽으면은 옆에 다 죽어가지고 번져가기 때문에 이거는 잘라서 새순을 받아야 될 것 같고, 여기도 상처가 났기 때문에 새순을 받는 것이 훨씬 더 빠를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병가지 왕자두가 참 맛도 있고 그런데 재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농약을 치지 않으면은 그 결과도 되고 또 병치레도 잦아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키우겠습니다. 오늘은 아까 신품종 저기 있는 가지를 떼서 야생 복숭아 옆에 있는 데서 또 가지접을 붙여 놓았습니다. 지금이 접을 붙이기 위한 적기인 것 같고, 다른 것이 없어가 50 목공용 본드를 갖다가 위에다가 이렇게 접순이 마르지 않도록 하고, 테이프는 접목 테이프는 우리 흔히 쓰는 전열 전선을 감는 검은 테이프로 갖다가 이렇게 감아 놓았습니다. 이렇게 하더라도 이 떨어지지 않으면은 괜찮은 거를 접순이 다 살아오는데 옆에 보면은 너무 또 벌어지다 보니까 이쪽에는 또 나무가 보입니다. 그럼 요거 보이면은 또 접순이 말라 들어가기 때문에 테이프로 가져와서 다시 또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약간 떨어져 있는 관계로 인하여 <clears throat> 대충 접은 대충 붙여도 뭐 잘 삽니다. 왕자두도 뭐 병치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뭐 어떻게 대책이 없고, 뭐 억지로 힘겹게지만은 또 이렇게 살아나면 한 원래 크면은 또 나무로 또 성장할 수도 있고, 이거는 뭐 한 3년간 이게 힘들게 크다가 원래부터 본격적으로 나무가 가지가 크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죽지 않으면은 성장하는데 큰 문제가 없는 것 같고, 옆으로 가지를 쫙 빼서 키울 예정입니다.
원래 또 자두가 또 대체로 꽃도 많이 올 것 같고 해서 농사를 짓는데 기후가 받친다면은 뭐 정상적인 자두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지금은 이 순을 따고 있습니다. 그래서 꽃을 간격을 아예 자두 적과를 하기 쉽게 해가지고 현품이 한 개는 아니지만은 중간중간에 꽃을 다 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약한 꽃은 따주고 강한 꽃은 남겨주고 해서 다음에 영양분이 옆에 있는 꽃눈으로 가도록 한 번씩 다 이렇게 손을 보고 있습니다. 이 나무도 장가지가 많아서 며칠 되면 아마 자두꽃이 필 것 같습니다. 꽃 눈방울이 터져 나올 것 같이 부풀어 올라오고 있습니다.